안녕하세요, 일이곰이에요. 얼마 전에 쿠폰이 추가로 공유가 됐고, 그래서 쿠폰은 총 열한 개, 보석은 칠천사백 개예요. 잊은 게 있는지 꼭 확인해보고 어, 입력 안 한 쿠폰이 있으면 입력해서 크리스탈 받도록 하세요. 그 다음에 추가로 공유드릴 팁은 요거 에브리쿠키 가든하우스인데, 이거는 이번 킹덤 패스의 그 시즌 보상이거든요. 최종 보상이고 랜드마크인데, 음, 이거는 이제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구매를 했었는데, 팁이 이게 저는 지금 쿠키성이 레벨 십이니까 이게 십까지 레벨업이 가능을 한데, 레벨업을 할 때마다 이게 바로 그 뭐야 별사탕이 max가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 그 시간이 되게 짧아요. 처음에 구에서 십인데도 이게 한 시간이잖아요. 처음에 일에서 이는 뭐 십 초, 그 다음에는 뭐 일 분, 삼 분, 오 분 이런 식으로 되게 짧아요. 그러니까 꼭 업그레이드를 누른 다음에 다른 거를 하지 말고 한 뭐 십 초, 일 분, 삼 분 이걸 기다린 다음에 꼬박꼬박 별사탕 max로 바로바로 받도록 하세요. 잊지 말고. 왜 그렇게까지 하냐면 별사탕이 <laughs> 정말 너무 부족해요. 그렇기 때문에 별사탕을 조금이라도 더 수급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니까 다들 잊지 말고 별사탕 많이 수급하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올게요. 안녕.